시간 엔트로피와 온도입니다. 어, 이제 우리 통계물리학의 가장 어, 핵심적인 아이디어에 관해서 이야기하게 될 텐데요. 엔트로피라는 것을 어, 이야기하고 우리가 흔히 뜨겁다 차갑다라고 말하는 온도가 엔트로피와 어떤 관계가 되는지 어, 알게 될 것입니다. 여기 이십칠 도의 어, 물체가 있고 여기 칠십칠 도의 물체가 있습니다. 이거 두 개를 붙여놓은 다음에 한참 지나면 어, 예를 들어서 사십 도, 사십 도로 만들어지는데요. 우리가 어, 온도가 이십칠 도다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정의하게 됐을까요? 어, 그리고 왜 항상 뜨거운 것이 어, 미지근해지고 차가운, 뜨거운 것에서 차가운 곳으로 열이 흘러가는지, 그래서 온도와 열 흐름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이것을 어, 아주 명쾌하게 알려주는 것이 바로 엔트로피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어, 학생들이 정해진 수의 학생들이 정해진 수의 동전을 나누어 가질 수 있는 그 가지수에 대해서 얘기했고요. 어, 동전이 많이 주어지면 주어질수록, 어, 나눠 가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늘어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두 반이 있습니다. 남학생으로 이루어진 A반과 여섯 명의 여학생으로 이루어진 B반이 있습니다. 여기 중간에는 동전 삼십 개가 있는데요. 어, 서로 간에, 어, 막 동전을 주고받기 때문에, 음, 어떤 경우에는 A반의 동전이 많이 쏠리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B반의 동전이 많이 쏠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A반으로 흘러간 동전 개수를 큐에이라고 하고 B반으로 흘러간 동전 개수를 큐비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큐에이 더하기 큐비는 항상 삼십인 거죠. 자, 그래서 A반의, 어, 학생들이 스물두 개를 가져가고, 어, B반이 여덟 개를 가져갔다고 가정했을 때, 어, 그때 우리는 가, 어, 가능한 경우의 수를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었고요. 실제로 해보면 약 이억 가지가 나옵니다. 어, 여섯 명이 여덟 개 동전을 나눠 가질 수 있는 경우는 천이백팔십칠 가지고요. 결국 이 둘을 곱한 거, 이것이 바로 A반이 이십이 개, B반이 여덟 개를 가져갈 수 있는 총 경우의 수가 됩니다. 이천오백억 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계산을 모든 경우에 대해서 계산을 해볼 수가 있겠죠. 첫 번째 줄은 A반이 빵 개, B반이 삼십 개를 가져간 경우고요. 두 번째는, 어, A반이 한 개, B반이 이십구 개를 가져간 경우입니다. 그래서 A반에 해당하는 경우의 수를 쭉 구하고 B반에 해당하는 경우의 수를 쭉 구한 다음에 양쪽을 곱해주면, 어, 이 전체 경우의 수가 나오는 거죠.
자, 예상했듯이 어, A반과 B반이 약 이 대 일로 가져가면 그때 경우의 수가 상당히 높아집니다. 이 점 오 곱하기 십의 십일 승의 경우의 수가 나오는데요. 흥미롭게도 사람 수는 이 대 일이지만 동전을 이십일 대 구로 나누는 것이 실제적으로는 어, 경우의 수가 조금 더 큽니다. 일단 이런 미세한, 어, 효과는 무시하고요. 이런 이것을 이제 그래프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겠죠. A반이 어, 많이 가져가면 가질, 가져갈수록 A반이 그 동전을 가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급격하게 증가합니다. 그래서 아까 저희가, 음, 정해진 수의 학생은 동전을 많이 가지는 것을 선호한다라고 했죠. B반 역시, 어, 이건 이제 A반이 서른 개를 가졌다는 것은 B반이 영 개를 가져갔다는 뜻이므로, 어, 가장 작은 숫자가 되고요. B반이 서른 개를 가져갔을 때 가장, 어, 높은 경우의 수를 갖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어, 이 A의 겹침수와 B의 겹침수의 곱이 커져야 되기 때문에 실제 두 개의 곱을 해보면 이런 그래프가 됩니다. 즉, 이 그래프가, 이 파란색 그래프가 빨간색 그래프보다 더 기울기가 급하기 때문에, 어, 중심이 여기 십오에 있지 않고 이십으로 옮겨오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십 대 십 정도로, 어, 나눠 갖는 것이 가장 확률이 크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상식적으로도, 어, 우리가, 어, 그럴 거라고 예상이 되죠. 근데 만약에 A반이 백이십 명, B반이 육십 명이었다면 이 그래프가 어떻게 바뀌겠습니까? 이 굉장히 뾰족입니다. 그래서 이 대 일로 가져가는, 어, 것이 더 확실시 되는 거죠. 자, 왜 우리가 사람 두 반이 동전 나누는 상황을 생각을 했냐면 바로 고체 두 개가 에너지를 주고받는 상황과, 어, 거의 유사하기 때문입니다. 엔에이개의 진동자가 큐에이만큼의 에너지를 나눠 갖는 겹침수나 엔에이명의 학생들이 큐에이 개수의 동전을 나눠 갖는 겹침수나, 어, 완전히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두 개의 고체 덩어리가 서로, 어, 그 진동자의 개수가 다른 두 개의 고체 덩어리가 있다고 했을 때 이들이 정해진 수의 에너지를 나눠 갖는 방식을 살펴보면 역시 이 진동수의, 어, 비율 이 대 일과 이 대 일에 해당하도록 에너지를 이 대 일로 나눠 갖는 것이 가장 높은 확률을 갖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고체가 음, 그 질량이 크면 클수록 더 많은 에너지를 가져가는 이유는 이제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는 거죠. 얘들은 끊임없이 서로 어, 원자와 원자 간에, 분자와 분자 간에, 또 A 고체와 B 고체 사이에 끊임없이 계속해서 에너지를 주고받으면서 새로운 상태들을 만들어내는데, 그 가운데 이 대 일로 에너지를 나눠 먹는 경우가 극, 극단적으로 어, 그 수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두 고체의 질량이 이 대 일일 때 에너지가 이 대 일로 된다라고 확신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건 순전히 어, 경우의 수 때문에 우리가 그걸 보게 된다는 거죠. 자, 실제 고체는 진동자의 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보가드로 수 정도의 어, 진동자의 수가 있다고 치면요. 아까 우리가 구한 이런 factorial 가지고는 도저히 계산할 수 없는 값이 나옵니다. 이런 경우에 스털링 근사법을 적용하면 n분의 이큐의 n승이라는 어, 식을 얻을 수가 있고요. 이 경우에는 어, 굉장히 지금 어, n도 크고 전체 나눠 먹을 에너지도 크기 때문에 굉장히 급한 커브가 되고 그 두 개의 곱은 아주 샤프하게 가운데 나올 겁니다. 그래서 분자수와 에너지가 많을수록 에너지는 정확히 이 진동자 수에 해당하는 사 대 이로 나뉠 것이다. 이렇게 예측할 수가 있죠. 자, 아까 앞에서 어, 이런, 이런 수식에다가 어, n의 십의 이십 승계를 집어넣고 q의 십의 이십오 승을 집어넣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는 정말 어, 천문학적 수보다도 그걸 훨씬 초월하는 우리가 도저히 다룰 수 없는 숫자가 됩니다. 그래서 어, 이 통계 물리학에서는 겹침수 가지고 어, 직접 계산을 하지 않고 엔트로피라는 값을 도입을 하는데요. 엔트로피는 이 큰 값에다가 로그를 취해서, 취해서 어, 숫자가 똑 떨어지고 거기다 또 케이비라는 십오, 십의 곱, 십의 이십, 마이너스 이십삼 승이라는 아주 작은 숫자를 곱하기 때문에 엔트로피 값이 어, 상당히 작은 값으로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앞에서 구한 어, 십의 이십삼 승계의 분자 또는 진동자, 그리고 에너지가 십의 이십사 승계, 그 단위 에너지가 십의 이십사 승계가 있다고 했을 때 그 엔트로피는 고작 영 점 칠칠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다루기가 좋은 거죠.
자, 아까 고치 두 개가 있고 어, 이것이 특정한 에너지를 갖고 이게 특정한 에너지를 가질 수 있, 특정 에너지를 갖는다고 했을 때 얘가 가질 수 있는 총 겹침수가 오메가 A고 가질 수 있는 오메가 B였습니다. 전체 겹침수는 두 개의 곱으로 나타나는데요. 만약 우리가 엔트로피를 사용하게 되면 여기에 어, 이것의 엔트로피는 여기 로그 값을 취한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보실 것처럼 어, 이 겹침수의 곱이 엔트로피 입장에서는 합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어, 두 물체가 같이 있다고 했을 때 엔트로피는 그냥 더하면 되는 거죠. 굉장히 이것도 어, 편리함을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물체의 거시 상태는 어떤 거시 상태를 가질 것이냐, 즉 에너지를 몇 대 몇으로 나눌 것이냐의 그 거시 상태는 전체 겹침수가 가장 큰 상태로 변화될 것이다. 이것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말해왔던 반대, 이제 앞으로는 엔트로피를 사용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물체의 거시 상태는 전체 엔트로피의 전체 엔트로피가 가장 큰 상태로 변화될 것이고, 그것은 결국 A라는 물체의 엔트로피 합과 B라는 물체의 엔트로피 합이 가장 커지는 방향으로 갈 것이다. 이렇게 어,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아까 구했던 이 그래프를 엔트로피로 그대로 바꿔본다고 하죠. 자, A의, A가 가져가는 에너지가 크면 클수록 A 물체가 어, 그 에너지를 갖고 있을 수 있는 경우의 겹침수가 엄청나게 빨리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이 값을 로그를 취해보면 굉장히 천천히 증가하는 값이 됩니다. 이게 로그 함수의 힘이죠. 어, B는 오른쪽에서부터 왼쪽으로 가면서 점점 어, 급격하게 증가했었는데 이것도 엔트로피를 바꿔보면 아주 완만하게 증가합니다. 중요한 것은 합이라고 했습니다. 두 물체 엔트로피 합을 구해보면 이런 그래프가 되는데요. 자, 여기서는 이렇게 뾰족하게 솟아오른 이런 식의 어, 바늘 같은 그래프가 로그를 취한 엔트로피에서는 아주 부드러운 어, 언덕처럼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는 어, 이런 확률은 극히 드물고 이럴 여기에 있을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다라고 말한 것을 엔트로피에서는 어떻게 말해야 되냐면 어, 이 지점은 이 지점보다 이 지점이 엔트로피가 더 크기 때문에 이 상태보다는 이 상태에 발견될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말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눈으로 봐서는 여기와 여기가 예를 들어서 엔트로피로는 영 점 일밖에 차이가 나지 않지만 실제로 어, 겹침수에서는 어, 몇 천만 배, 몇억, 몇백억 배 그 이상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엔트로피가 영 점 일만큼 증가한다. 이거는 엄청, 겹침수에 있어서는 엄청난 증가를 뜻하고, 당연히 그러므로 엔트로피가 영 점 일이라도 더 증가하는 방향으로 이 물체가 어, 그런 방식으로 에너지를 나눠 가질 것이다 라고 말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는 어, 총 엔트로피가 최대가 되는 점, 어, 이 부분을 찾는데 어, 주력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최대가 되는 점에 찾아간다고 했는데, 만약에 현재 최대가 되는 점이 아니라 어, 이 두 물체가 서로 그 진동자의 개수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에너지를 똑같이 갖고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바로 요 지점이 되는 거죠. 어. 이게 삼이, 어, A가 지금 이 상태에 있고요. B가 이 상태에 있습니다. 총합은 여기 이 상태에 있는 거죠. 어. 이 경우에 어, 우리가 전에 말했듯이 일정한, 특정한 수의 학생들은 더 많은 동전을 갖기 원하고 일정한 수로 이루어진 물체는 더 많은 에너지를 갖기를 원하죠. 그래야 엔트, 그 겹침수가 증가하니까요. 근데 우리 이제는 겹침수라고 하지 않고 엔트로피라고 해봅시다. 엔트로피가 늘어나는 방향을 선호합니다. 자, 그래서 이, 이, 이 물체의 입장에서는 누군가가 엔트로피를 천만큼 더 주면 내 엔트로피가 팔만큼 늘어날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어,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고 싶다는 거죠. 어, 자기는 지금 이 상태지만 조금만 누가 에너지를 더 주면 엔트로피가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어, 누군가 에너지를 더 주는 것을 굉장히 선호합니다. B의 입장은 어떨까요? B의 입장에서도 에너지를 더 준다는 것은 왼쪽으로 간다는 거기 때문에 음, 엔트로피가 더 증가하는 거죠. 그런데 이 녀, 같은 에너지를 천 주었을 때 이 녀석은 팔만큼 에너, 엔트로피가 늘어나는 반면에 이 녀석은 사밖에 안 늘어납니다.
그러면 결국 이 두 개의, 결국 이 자연은 엔트로피가 늘어나는 방향을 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에너지를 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주게 되는 거겠죠. 에너지가 전달됩니다. 자, 이제는 에너지를 좀 줘가지고 좀 중에 하나 꽤 많이 줬습니다. 그래서 삼 점 오 대 이 점 오로 에너지가 나뉘었습니다. 자, 이제는 어떻게 될까요? 이제는 이제 이 큰 물체가 말하기를 나한테 에너지를 천 또 더 준다면 나는 칠만큼 늘어날 거다. 나는 오만큼 늘어날 거다. 왜냐하면 아까는 이쪽에 있었는데 여기로 옮겨오면서 이제 기울기가 좀 더 급해졌습니다. 아까는 얼마였죠? 엔트로피가 사만큼 커진다고 했는데 이제는 오만큼 커지는 위치에 와 있어요. 이 녀석은 아까보다는 기울기가 좀 더 줄었습니다. 그래서 아까는 팔 증가했지만 이제는 칠 증가하는 상황인 거죠. 그래도 여전히 왼쪽 물체가 엔트로, 에너지를 가져가는 것이 전체 엔트로피를 늘리는 데 효과적이니까 에너지가 이동합니다. 자, 이제 사 대 이가 됐습니다. 이제는 얘가 엔트로피를 천 주면, 어, 에너지를 천 주면 엔트로피가 육만큼 늘어난다고 하는데, 어, 오른쪽 물체도 마찬가지가 상황이 됐습니다. 처음 여기서는 기울기가 이쪽이 더 급하고 기울기가 이쪽이 더 완만했는데 쭉 이동하다 보니까 어, 이 지점에 와서는 이쪽 기울기와 이쪽 기울기가 같아진 상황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에너지가 교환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 이 상태에 머물게 되는데요. 이 상태가 바로 어, 전체 엔트로피 합이 최대가 되는 지점이다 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A 엔트로피 기울기와 B 엔트로피 기울기가 같아지는 점이다. 사실 여기는 기울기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 기울기와 이 기울기 합이 어, 영이다 라고 말할 수도 있고요. 어, 그래서 우리는 이제 두 그래프의 기울기를 비교함으로써 기울기에 의해서 에너지가 어느 방향으로 이동할지를 알, 알게 된다는 겁니다. 만약 A의 물체의 기울기가 더 크다. 어, 그게 바로 이제 이런 경우였죠. 이 지점에서는 A의, A의 기울기가 크고 B의 기울기가 작습니다. 그러면 에너지는 어, B에서 A로 갑니다.
반대 상황이면 어 이거 잘못 썼네요. 어, B의 기울기가 더 크다고 하면은 A에서 B로 가는 거고, 두 개의 기울기가 같으면 에너지는 왔다 갔다 하든지 아니면 밖에서 볼 때는 거의 멈춰 있는 상태로, 에너지 교환이 되지 않는 상태로 보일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어, 물체가 이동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물체 에너지가 이동하는데 이 값이 나타내는 것은 에너지를 받을 때 엔트로피가 얼마나 커지는지, 그리고 또는 다른 말로 하자면 그 물체가 에너지를 받고 싶어하는 정도를 나타내는 값이죠. 이 기울기가 급한 녀석은 에너지를 받고 싶어 하고요. 기울기가 완만한 녀석은 당연히 에너지를 받으면 좋지만 이 녀석만큼 더 갈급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너지를 받고 싶어하는 정도, 이런 것에다 이름을 붙여주면 좋겠죠. 어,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그게 바로 온도가 되겠습니다. 자, 아까 말한 이 기울기, 이 기울기를 온도의 역수로 정의를 했습니다. 이게 바로 온도의 어, 이 통계 물리적 정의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음, 어떤 우리가 감각적으로 느끼거나 어, 무슨 분자의 평균 에너지라고 말하는 것보다 훨씬 더 명확한 정의가 되겠습니다. 또는 온도라는 것은 이 기울기의 역수다 이렇게 써도 되겠죠. 자, 이 부분은 이 부분보다 기울기가 크다고 했습니다. 기울기가 크다는 것은 곧 온도가 작다는 거죠. 여기는 이 물체의 현재 온도는 낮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고요. 이런 상태에 있는 물체는 기울기가 작고 B의 온도가 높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 녀석은 온, 에너지를 주면 육만큼 증가할 수 있고 엔트로피가, 이거는 엔트로피가 구만큼 증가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를 간절히 원하죠. 이것은 에, 온도가 낮은 상태라는 거죠. 이건 온도가 높은 상태고요. 그래서 온도의 역수, 이 값은 아까 에너지를 얼마나 원하는지를 나타낸다고 했기 때문에 달리 말하자면 온도라는 것은 에너지를 덜 원하는 정도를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모든 물체는 어, 에너지를 잃고 싶어하는 녀석은 없습니다. 어느 물체든지. 왜냐하면 어, 아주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에너지를 받으면 어, 그 에너지를 나눠 먹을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증가하기 때문에 엔트로피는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누가 더 어느 물체가 똑같은 에너지를 받았을 때 더 많이 늘어나느냐, 그것이 중요하고 그것이 바로 온도의 역수라는 거죠. 그래서 온도가 높은 녀석은 어, 온, 에너지를 원하긴 원하지만 다른 녀석에 비해서 덜 원하는 어, 상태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삼십일 도의 어, 체온을 가진 한 학생이 있고 삼십칠 도의 체온을 가진 한 학생이 있습니다. 어, 내 몸이, 몸이 차갑다고 느끼고, 이것은 통계역학적으로 보면은 몸이 차갑다는 뜻은 아, 에너지를 준다면 엔트로피가 많이 높아질 것 같다 라는 표현과 같습니다. 따뜻한 사람도 역시 에너지를 받으면 엔트로피가 늘어납니다. 음, 두 개 다 같은 입장이죠. 그런데 이 두 사람을 접촉시켰을 때 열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결국 온도가 비슷해지는데요. 이 친구는 열을 뺏겨서 억울해하고 이 친구는 이제 열을 받아서 굉장히 행복해졌는데, 어, 왜 그러지? 나도 열을 원했는데 어, 라고 오른쪽 친구가 억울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왼, 어, 왼쪽 친구는 이렇게 대답할 수가 있죠. 물론 너의 엔트로피가 주로 준 건 사실이다. 하지만 내 엔트로피가 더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우리 전체 엔트로피는 증가한 셈이고, 자연은 항상 전체 엔트로피를 최대화시키려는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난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는 거죠. 이렇게 전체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것은 결국 전체 겹침수가 더 많은 상태로 변하는 것이고, 이것이 확률적으로 더 높은 상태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 따뜻했던 친구에게서 차가운 친구로 몸이 이동한, 열이 이동한 것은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열은 우리 몸의 분자들 사이에서 계속 서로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는데, 분, 열이 그 열, 즉 에너지가 이런 방식으로 분포할 확률이 가장 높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거죠. 아, 정리하겠습니다. 이건 예전에 배운 거지만 아인슈타인 고체는 여러 개의 진동자로 이루어져 있고, 어, 진동자가 정수계의 단위 에너지를 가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고체가 가질 수 있는 에너, 총 겹침수, Q개의 단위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겹침수는 이렇게 되는데 우리는 엔트로피를 이렇게 썼고요. 두 고체가 접촉, 접촉하게 되면, 접촉하기 전에는 어차피 엔, 에너지를 교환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각각의 엔트로피를 계속 유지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접촉하게 되면 열이 교환될 수 있고 결국 전체 엔트로피 합이 최대가 되도록 에너지가 교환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받은 에너지당 엔트로피가 얼마나 증가할 것이냐, 그것의 역수값을 우리가 온도로 정의했습니다. 그래서 온도를 안다는 것은 에너지가 어디로 이동할 것인가를 안다는 뜻이죠. 즉, 제 몸이 차갑다는 것은 나한테 에너지를 주면 엔트로피가 확 증가할, 거, 증가할 거기 때문에 다른 물체에게서 엔트로피, 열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온도를 어떻게 정했는지 우리가 배웠고요. 열이 왜 온도가 왜 높, 온도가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흐르는지 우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체 엔트로피를 키우는 방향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